네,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지금 방금 프랑스 말로 했습니다. 너무 빨리 해서 못 알아들으셨죠?
네. 그런 걸로.
방금 들으셨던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아주 잘 어울렸던 노래, 바이올라 원더라는 노래입니다. 사랑하는 그녀의 주머니에 보라색 지팡이를 넣었습니다. 그녀가 지팡이를 들면 고개를 숙이세요. 때릴지도 모르거든요. 그런 내용의 노래는 아니고요. 방금 들으셨던 노래는 오래간만에 들려드리는 것 같아요. 바이올라 원더하고 그 붉은 밭이라는 노래인데 평소에 이렇게 두 개 붙여서 저희가 했었나요? 이번에 해프닝 때 안 했었죠?
네.
네, 그래서 한번 오늘은 좀 붙여서 한번 해볼까 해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어르신 분들은 많이 당황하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. 이게 바로 원래 밴드의 본 모습이에요. 물론 어떤 어르신께서는 싱크홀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셨더라고요. 그런 분도 계셨고, 어떤 분은 그 로스트라는 노래가 자기 어렸을 때 생각난다고 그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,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 노래를 연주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셨을 거예요. 왜냐면 저희 표현력이 굉장히 well made해서 많은 분들이 쉽게 이 친구들이 지금 어디가 아프구나 잘 이렇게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연말이니까 되게 아름다운 노래 두 곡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제 정말로 저는 제가 1월 달에 한 노래 몇 곡 부르고 그리고 이제 쉬엄쉬엄 음악 열심히 작업하면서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복면가왕을 시작했는데 저 31일까지 노래 부를 것 같아요. 오늘 30일이죠?
네.
그 내일 MBC 무슨 가요대제상인가?
연예대상. 가요대상.
뭐 거기 그거 한대요.
가요 대제.
근데 거기에서 밴드 라이브를 계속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부산에서 콘서트를 하잖아요. 이 장비가 내일 당장 서울로 못 가거든요, 지금. 네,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아서 그냥 저희가 반주를 따로 그냥 녹음을 해서 그냥 저 혼자 어쩔 수 없이 가서 노래를 불러야 될 것 같아요.
어. 아.
왜냐하면 리허설이 너무 일찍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에 저 혼자 가서 하게 됐습니다.
음.
많은 분들이 그래도 저하고 같이 멤버들하고 같이 나와서 하는 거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TV 딱 켰는데 저 혼자 딸랑 나와서 난 그냥 이들아! 이러면은 많은 분들이 저 혼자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당황하지 마시라고, 내일은 저 혼자 나가니까. 왜냐면은 사실 내일 그 방송 나가는 공연보다 사실 지금 부산 공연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. 그렇죠. 방송도 중요하지만 사실 현장에서 같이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와주셔서 같이 이렇게 즐기는 게 더 사실 중요한 거니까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저 혼자 그렇게 가서 외롭게 슬프게 우울하게 노래를 부를 것 같으니까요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MBC 켜서 한번 보시고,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어저께 부산 공연을 되새김질하면서 집에서 가만히 곱씹으면서 그냥 행복에 젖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정말 12월 31일까지 저는 제 팔자는 노래를 계속 부르다가 <laughs> 2016년을 그냥 보내는 팔자입니다.
아.
2017년에는 저도 그렇고 멤버도 그렇고 이제 다시 음악적으로 좀 고민하는 시간도 좀 갖고, 그리고 또 더 다양한 내용의 콘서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
어디 갔어?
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<coughs> 연말이라서 같이
감기인가 봐.
따라 이거 부를 수 있을 거예요. 같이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니까요. 연달아서 네 곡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
어? 뭐지?
그냥 시간 흘러가는 대로, 반주 나오는 대로 그냥 미친 듯이 그냥 같이 즐기시면 돼요.
뭐지? 네 개나?
제가 부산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죠?
네!
제가 부산 공연 올 때마다 부산 칭찬을 안 한 적이 없어요.
맞아요!
같이 진짜 즐기는 거는 진짜 짱인 것 같아요. 부산은 함성 소리도 대박. 부산은 춤도 잘 추고. 예. 아무튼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